사랑하는 52만 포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량동 출신 김성조 의원입니다. 먼저 본의원에게 귀중한 5분 자유 발언의 기회를 주시고 동주공제의 자세로 무엇이든 시민과 함께한다는 각오로 포항지진과 지열발전 간의 연관성 분석, 연구 결과 발표에 따른 성명서 발표에 이르기까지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 계시는 서재원 의장님을 비롯한 한진욱 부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시장께서는 3월 20일 포항지진 원인 정부조사단 촉발지진 발표할 때까지 노심초사하셨고 3월 24일 포항지진 범시민대책위원회도 긴급 출범시켰으며 3월 26일 청와대 국회의장님을 방문하여 포항지진 특별법 조기 제정 건의와 특히 4월 2일 11.15 포항지진 피해 배상 및 지역재건 특별법 제정을 위한 범시민 규탄대회 개최에 참석하여 3만여 명의 육거리 중앙상가에 운집한 가운데 시장님께서 의장님과 함께 삭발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상당히 아팠으나 지진특별법 제정에 대한 강한 의지를 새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4월 3일부터 6일간 남구 대송면 대강리에 산불이 발생되어 진화 작업에 밤샘으로 공무원들께서 출동하여 산불을 끄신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에게도 감사와 경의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파워포인트 저기 정면 좀 봐주십시오. 오늘 본의원의 5분 자유 발언의 요지는 111호 포항지진이 인재로 밝혀진 이상 포항지진 특별법을 빨리 제정하고 피해 복구와 진상규명, 치유가 그 무엇보다 우선되어야 합니다. 정치권이 포항지진을 그들의 추진 방식을 놓고 여전히 갈등과 논리로 붙들음에 민주당은 특별위 설치, 한국당은 배상을 우선하는 특별법 제정을 주장해 이를 정쟁으로 이용한다면 피해 주민의 분노는 감당키 어려울 것이며 포항지진에 대한 진정 어린 수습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첫째, 포항지진 문제가 범정부 차원에서 다뤄야 하는 시급한 과제임을 직시하고 여야가 벌이고 있는 한심한 책임 공방은 사려야 할 것이며 국가 배상을 받아내는데 여야 정치인이 함께 힘을 모을 때입니다. 먼저 포항지진 피해 배상 보상 요구는 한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그런데 3월 20일 정부 조사단 조사 결과 발표 이후 포항지진 소송 참여 안내 전단지의 배부 유도 메시지를 시민들에게 날려보내자 지진 손해배상 소송에 참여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헷갈린다는 시민 측과 한다면 어느 단체에 맡겨야 할지 모르겠다며 속 시원하게 나서서 답변해달라는 것입니다. 먼저 시작한 단체가 포항지진 범시민대책본부의 경우 소송 대리인이 법무법인 서울센터를 통해 참가비용 1인당 10만 원을 받고 승소 시 1,500만 원을 지급한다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시장님, 이와 같이 지진피해 소송 문제가 양 단체 간 충돌이 일어나고 있는데 또 2차 피해는 나중에 우리 시민이 당하는 것입니다. 빠른 시일 내 포항시가 범시민대책위원회와 범시민대책본부를 일원화시켜 포항지진 참여 안내와 방법을 조기에 피해 시민들에게 발표해서 불신과 동요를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둘째, 포항지진 범시민대책기구 출범부터 윽박자가 나고 범대본이 관변단체 중심 대책기구라고 성명서를 내는 등 혼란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손배소 주도한 범대본, 시민단체, 환경단체 등 몇몇이 빠지면서 범대위 대표성을 문제를 야기시키고 있습니다. 셋째, 포항지진의 원인으로 지목된 포항지열발전소를 원상복구해야 한다는 시민들의 요구와 정부 방침에 대해 전문가들은 시일이 걸리더라도 충분한 연구 검토를 거쳐야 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넷째, 존경하는 포항시민 여러분, 국민청원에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4월 10일 현재 청와대 국민청원회 1115 포항지진 피해 배상 및 지역 재건 특별법 제정의 등 건수가 12시 현재 19만 7,600명이 되어 있습니다. 청원 종료일인 20일까지 20만 명을 넘겨야 하나 전 국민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포항시와 포항의회 그리고 포항시민 여러분께서 적극 동참해야 하고 3, 40만 이상을 위한 국민청원에 분발해야 할 것입니다. 다섯째, 이번 지진특별법 제정에 있어서 절차와 내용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전에 충분히 지역 주민들에 대해 특별법의 내용에 대한 설명회나 공청회를 거쳐 의견을 수렴해 반영해야 합니다. 시기에 쫓겨 피해 주민 배상 등에 집중하면 도시 전체의 재건을 소홀히 하게 되는 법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진특별법 안에는 피해 주민에 대한 배상과 보상 및 주간정, 정부 주도의 흥해지역 특별도시 재건 추진, 포항지역 전체 경제 활성화, 지진 관련된 기업사업 및 지진 대응 인프라 구축, 지역발전소 사후관리 및 안전보장 강구, 세제 혜택 등의 구체적인 사항이 필히 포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포항지진특별법 제정을 앞두고 4월 9일 황교안 한국당 대표, 4월 10일 이해찬 민주당 대표께서 흥해읍 대성아파트 및 이재민 대피소 현장을 방문하여 피해 주민 1호와 간담회를 가졌습니다만 여야가 이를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총선을 목적으로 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또한 시장님, 이번 지진특별법 제정은 한시라도 빨리 통과될 수 있도록 시장님께서 노력해 주시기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목적 달성을 조기에 성취하기 위해서는 범시민대책위원회 투쟁분과가 29개 읍면동 내 조직을 구성하여 상경투쟁 촛불 시위도 불사해야 합니다. 정부와 국회는 1115 포항지진특별법 두 건을 여야 국회의원들께서 하루빨리 국회에 연내 통과시켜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존경하는 서재원 의장님, 동료 의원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